역사적인 대발명을 했지만 아무도 모르는 비운의 발명가 세 명. 첫 번째, 조셉 스완. 전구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인물은 토머스 에디슨입니다. 하지만 천팔백칠십팔 년 실제로 전구를 처음 발명한 사람은 조셉 스완이라는 발명가입니다. 에디슨은 그보다 일 년 늦은 천팔백칠십구 년에 전구를 개발했습니다. 이후 특허 문제에 대한 협상을 거쳐 에디슨 앤 스완이라는 유한회사를 설립하게 됩니다. 하지만 마케팅과 상업화에 강했던 에디슨이 훨씬 더 유명해졌고 지금의 전구의 아버지로 불리게 된 거죠. 두 번째, 안토니오 무치. 대부분의 사람들은 전화기의 발명가라고 하면 알렉산더 벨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실제로 이탈리아 출신의 안토니오 무치라는 과학자가 천팔백칠십일 년 음성 전송 장치라는 이름으로 전화기를 개발했습니다. 다만 당시 특허료 십 달러를 갱신할 돈이 없어서 특허 등록을 하지 못했고 천팔백칠십육 년에 알렉산더 벨이 공식적으로 특허를 등록하면서 역사에 남게 됩니다. 결국 무치는 가난과 질병 속에서 살다가 죽었고 이천이 년이 되어서야 미국 의회에서 무치의 공로를 인정하고 전화기의 원조 발명가라고 공식 발표했지만 이미 벨이 역사적으로 유명해진 상태였죠. 세 번째, 오토 릴리엔탈. 대부분은 라이트 형제가 비행기의 최초 발명자라고 알고 있지만 이보다 앞서 비행의 개념을 연구하고 실질적으로 최초의 비행을 시도한 사람은 독일의 오토 릴리엔탈이라는 발명가입니다. 그는 새의 날개를 공기역학적으로 분석하고 글라이더를 이용해 수백 번의 비행 실험을 성공시켰습니다. 그리고 천팔백구십일 년 최초로 조종이 가능한 글라이더를 타고 하늘을 날았죠. 하지만 천팔백구십육 년 실험 중 글라이더에서 추락해 사망하게 됩니다. 이후 라이트 형제가 릴리엔탈의 연구에 큰 영감을 받아 그의 실험을 기반으로 천구백삼 년 최초의 동력 비행기를 개발합니다.